안녕하세요. 출애굽기 개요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을 모세 오경이라 하죠. 그래서 모세가 기록했다 해서 모세 오경이라 합니다. 물론 모세가 저작한 건 아니에요. 보통 이제 누가 저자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뭐 창세기 저자, 뭐 말라기 저자, 뭐 이렇게 저자라고 이제 표현합니다만은 사실 저자는 하나님이시죠. 성령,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고요. 기록자다 이렇게 표현한 게 더 정확한 거죠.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기록했다. 그래서 이 창세기 기록자, 또 출애굽기 기록자는 모세다 볼 수 있는데, 이제 시대적으로 주전 천사백오십 년에서 천사백 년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천사백오십 년에서 천사백 년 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 이집트에 가서 살게 됐어요. 한 사백 년 동안 살았는데 이제 그곳에서 처음에는 잘 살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노예로 살게 되죠. 그러나 그 민족이 이제 번성했습니다. 이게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이죠. 그들이 이제 노예로 살다 보니까 힘이 들잖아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죠. 하나님 이제 한 사람을 보내주셨는데 그 사람이 모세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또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인물이죠. 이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그래서 애굽에서 어, 건져내셨다, 나오게 하셨다 해서 출애굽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끄집어냈다, 건져냈다, 구출했다, 구원했다 하는 것이 출애굽기의 아주 중심된 그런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엑소더스 하죠. 이게 끄집어냈다, 건져냈다. 보통 이제 히브리 성경의 각 권의 제목은 그 각 권에 제일 처음 나오는 단어로 시작해요. 그냥 단어를 그냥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그렇다면 이제 태초에, 예를 들자면 그렇게 히브리 성경은 이름을 붙입니다만은 나중에 이제 그 헬라어로 이 구약 성경을 번역한 게 있어요. 이게 칠십 인역이라고 합니다. 칠십 명의 그런 유대인 학자들이 이 번역을 해요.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그걸 칠십 인역. 나중에 이제 라틴어로 번역한 것은 이제 벌게이트라고 합니다. 어떻든 이런 이제 성경을 보면 이제 제목을 붙여요. 제목을. 아까 히브리 성경은 그냥 그 각권의 제일 처음 단어로 제목을 삼았지만 이제 칠십인역이나 벌게이트 역은 이제 제목을 붙이는데 그 제목에서 영어의 엑소더스 이게 나왔고 우리 말로는 출애굽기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다 하는 의미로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예, 출애굽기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백삼십 년, 한 사백여 년 동안 애굽에서 살다가 하나님 은혜로 이제 구출을 받죠. 이제 출애굽하는 겁니다. 그 죄의 소굴에서 이제 건짐을 받다, 구원을 받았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이제 한 이, 삼 개월 후에 시내산이라는 곳에 이릅니다. 그 사이에 물론 홍해가 갈라지고 뭐 또 반석에서 물이 터지고 여러 사건들이 있습니다. 또 아말렉과 전쟁도 있고 이, 삼 개월 사이에. 예, 그 다음에 시내산에 이르러서 시내산 자락에 한 일 년을 머뭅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해서 드디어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출애굽에서 그 초기에, 초기에 있었던 그런 역사가 출애굽기에 적혀져 있습니다. 한 몇 달 상관에 그러한 기간에 있었던 역사가 이 출애굽기에 기록되어 있고, 출애굽에서 이제 이, 삼 개월 후에 시내산에 이르러가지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십니다. 물론 그 전에도 하나님의 법이 있어요. 그걸 이제 모세에게 성령으로 감화감동시키셔서 기록을 하게 한 것이죠. 이게 이제 율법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이제 십계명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막을 어떻게 지어라 하는 것도 자세히 이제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를 어떻게 드려라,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이 시내산 자락 일 년 동안 머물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으로부터 그 말씀을 듣습니다. 이제 이걸 기록한 내용이 이제 출애굽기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막을 짓고 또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는가 하는 것을 기록한 것이 그 다음에 따라오는 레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에서 초창기에 기록한 것이 바로 이 레위기 말씀이에요. 이건 어떤 역사라기보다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 어떻게 예배드려야 된다, 성막은 어떻게 지어야 되고 또 제사장들의 옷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예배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이 레위기 말씀입니다. 우리 다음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중심되는 그런 주제라 할까요? 그건 이제 구원, 건졌다, 살렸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를 죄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다 하는 것으로 많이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역사 속에서 돌아보는 것이 이 홍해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 유월절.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에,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게 이제 죄에 빠져서 나중에 막 헤매다가도 다시 돌아올 때 이 출애굽 사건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때 건지셨지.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이 때리셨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셨지 하고 계속 이 출애굽 사건, 특히 홍해 사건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가는 그러한 여정을 우리가 구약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쭉 읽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지금도 그 구원의 손길이 나에게 유효하다 하는 것을 보고, 또 그 구원을 이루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또 출애굽기를 읽으시면서 또 만날 수 있다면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될 것입니다. 간단히 출애굽기 개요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